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이TV인데 왜 여기에 보라TV라고 써져있지? 자, 일단 제가 집을 바꿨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제가 그러고 보니 오늘 입양하세요 업데이트가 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들어왔어요. 한번 볼게요. 해적선이 새로 나왔다고 여기는 비싸다. 제가 이 집을 보기 위해 뭐야, 너무 크다. 왜 이렇게 크지 이거? 이 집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갈 수 있다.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사요. 그래가지고 자, 일단 계속 볼게요. 죄송해요. 좁다, 여긴. 여기, 더 잘 볼 수 있게 한번 다른 데로 가볼게요. 제가 목소리가 좀 작아요. 오늘은 집에 누가 있어가지고 큰 소리로 말하면 좀 그래서 좀 작은 목소리로 내고 있으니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가 아니라 일단 그냥 좀 봐주세요. 춤추다. 다른 집이 한번 일로 가볼게요. 코로나 예방 소독기. 잘 만드셨네, 이 사람. 뭐야. 파란 요정. 착한 요정. 뭐지? 자, 먼저 소독 좀 하고. 우와, 이분 잘 만드셨네요. 우와. 로블 친구. 어? 나? 있잖아. 뭐라는 거지? 응? 유튜브인데. 뭐지? 구독 좀 나만 하는 건가? 뭔가 수상해요. 파란 요정이랑 착한 파란 요정. 일단 집을 살펴볼게요. 상어머리로 돼 있네. 무슨 닌자 제국 대전? 어쩌라는 거지? 자, 일단 한번, 아, 질문을 당했네요. 바로 두루두두두두둔 집이 있지요. 들어가 볼게요. 이 집은 그냥 그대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천진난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귀찮아. 매일 뭐해 어디야 밥은 잘자 baby 자기 여보 보고 싶어 다 부질없어. You got me like
방금 노래 푹 빠졌네요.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
노래 소리가 좀 크지 않나요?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내게 미안하지만 I'm not sorry.
자, 이건 팟빵인 것 같고요.
Bitch, 나는 solo.
다 노래 때문에 신경 쓰여요. 자, 오늘 여기서 한 번만 해볼게요. 여기에 숨은 게 있어요. 제가 이제 한 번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왜 꼭 이 노래냐고. 노래 좋잖아.
Used to be your girl, now I'm used to being the girl. You sitting on your feelings and sitting on my throne. I ain't got no time for the troubles in your eyes.
저는 집을 이걸 바꾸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This time I'm only looking at me, myself, and I.
그러니까 돈을 벌려는데
I'ma do it on my own now. Now that you're alone, got you looking for a clone now.
저희 언니가 아파트를 사가지고 이제 집을 꾸며야 돼요.
That's how I'm getting down, destined for the center crown. Sing it loud like.
아, 제 방도 있긴 한데 저도 집을 이런 거 갖고 싶거든요. 아, 노래 때문에 진짜. 노래 잠깐만 끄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켤게요.
Bitch, 나는 solo.
와, 이거 소파가 이거 배네요. 해적배. 우와, 쿠션도 이렇게 다 깔아놨네요. 한번 앉아볼게요. 우와, 푹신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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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푹신하고요. 자, 이 방은 오, 여기서 막 보물 지도 이렇게 막 하고 여기서 이렇게 딱 보는 거구나. 오, 여기 2층인 것 같아요. 오, 한번 열로 가볼게요. 아, 좀 다른데? 이거 원래 여기 말고 여기에 있는 거 아닌가? 완전 이렇게 책상이 있고요. 일로 한번 가볼게요. 너무 좋아. 실제로 나 이런 진짜 침대 이런 거 갖고 싶다. 대박. 갖고 싶어. 실제로 가고 싶다. 오, 여기 애기가 자는 방이군요. 애기 방. 여기가 화장실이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새로 나온 한번 배를 한번 봤는데요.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따르릉 넣어주세요. 악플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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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그럼 안녕. 잠깐만요. 안녕.